이제 이렇게 짐을 챙겼고 새로 이사갈 사무실을 마무리를 하러 갑니다. 안녕하세요. Aphro_dite의 디테입니다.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. 그동안 사무실 이사도 하고 몸도 좀 추스리면서 시간을 보냈습니다. 오늘은 제가 겪고 있는 햇빛 알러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. 햇빛 알러지 때문에 꽤나 불편하게 지내고 있습니다. 햇빛이 강한 날에는 일 분만 노출이 돼도 따가워지기 시작하고 조금 더 노출이 될수록 비례적으로 통증이 점점 더 커지더라고요. 근데 겉으로는 특별히 발진이나 두드러기 같은 건 나지 않고 다른 사람이 보기에는 그냥 얼굴이 좀 빨간 정도? 제가 햇빛 알러지가 있나? 있구나를 처음 알게 된 게 올해 초쯤에 오키나와를 가게 될 일이 있었습니다. 자각을 못하고 있었는데 제가 정말 햇빛을 안 보고 살고 있었더라고요. 그 전까지 햇빛을 오래 쬐을 일이 없다가 햇빛을 많이 받게 되면서 통증을 자각하게 됐습니다. 이제 그 여행 후반부의 그 통증은 제 인생에서 두 번째로 아픈 기억으로 <laughs> 정확한 원인은 아직 잘 모릅니다. 그 에이디에이치디 약이랑 항우울제랑 섞이면 광과민 반응이 일어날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. 근데 이제 선생님한테도 이야기를 해봤는데 그럴 가능성은 좀 적다라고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지금은 항우울제 용량을 좀 줄여나가 보면서 경과를 지켜보자. 그리고 염증 수치가 높으면 광과민의 원인이 될 수 있다고 해서 염증 수치도 낮춰보려고 노력을 해보려고 합니다. 아, 나 정말 햇빛 알러지구나 라는 걸 알게 됐을 때 진짜 세상이 저를 까하는 기분이 들더라고요. 이제 일상생활을 하려면 어느 정도의 고통을 기본적으로 감수를 해야 한다는 게 생각보다 훨씬 힘들더라고요. 햇빛이라는 게 결국에는 평범한 날씨잖아요. 근데 그게 일상 속에서 위협으로 다가오더라고요. 아, 지금은 조금씩 적응을 했지만 처음에는 그냥 집에만 있었던 것 같아요. 통증을 자각을 하고 나니까 햇빛을 쬐는 것 자체가 되게 부정적 반감? 거부감이 들더라고요. 근데 더 힘들었던 건 겉으로는 표시가 안 난다는 거예요. 차라리 발진이나 두드러기가 나면 아, 아픈가 보다 하는데 그냥 <laughs> 멀쩡해 보이는데 나는 아픈 상태고 아픈 걸 설명해야 하는 것도 정말 많이 서럽더라고요. 에이디에이치디에다 이제 햇빛 알러지까지 뿅 하고 <laughs> 나타나 버리니까 한동안 진짜 좀 정신을 차릴 수가 없었어요. 생각의 사로가 멈췄다고 해야 하나? 그래도 지금은 이렇게 긴팔, 긴바지 입고 양산 쓰고 해서 거리를 돌아다닐 수 있는 정도는 된 것 같습니다. 그리고 햇빛 알러지 말고도 좀 일이 있었어요. 제가 가진 가치관이나 생각에 대해서 고민을 하고 변화를 줄 수 있는 기간이었습니다. 이제 그 과정에서 제가 알게 된 게 있다면, 아, 나는 사람 보는 눈이 없구나.
사람이 흐린 눈 할 때 있잖아요. 아, 안 보인다. 이렇게. 근데 흐린 눈은 결국 선명해진다. 그게 좀 시간이 <laughs> 걸릴 뿐이지 결국은 보이긴 하더라고요. 일 년이 조금 넘는 기간 동안 제가 바뀐 것도 있고 제 주변 상황도 너무 여러 가지가 바뀌다 보니까 지금은 제가 보내왔었던 일상이 잘 기억나지 않습니다. 오랜만에 이렇게 카메라 앞에서 이야기를 하니까 조금 어색하긴 하면서도 반가운 기분입니다. 앞으로는 제 페이스대로 건강이나 일상 같은 것들을 나눠보려고 합니다. 그동안 기다려주신 분들, 여전히 구독 중이신 분들, 그리고 새로 구독해주신 분들까지 너무 감사드립니다. 다른 날 오후 세 시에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